안녕하세요. 몬스타일의 장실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있는 곳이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인천 계양 도두리마을 현장인데요. 저희가 첫 영상을 촬영하고 나서 벌써 3주 정도가 지났어요. 근데 벌써 저희가 완성된 이 현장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딱 봐도 완전히 달라진 분위기가 느껴지시죠? 정말 많은 분들의 노력이 느껴지는데요. 이쯤에서 현장 담당자 아이리브 매니저님을 만나서 저희가 현장 소개를 부탁드리려고 했으나 요즘에 인테리어 문의가 정말 정말 많아진 덕분에 굉장히 바쁘신 관계로 제가 오늘은 대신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적인 톤은 화이트 톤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또 기존의 낡은 샤시나 문틀, 문짝, 싱크대, 장 등을 모두 교체하였습니다. 또 조명 같은 경우도 다운라이트와 간접 조명을 이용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을 해봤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에어컨 천장의 높이가 나오지 않아서 단내림을 한 후에 거실과 안방, 또 각 방에 천장형 에어컨을 모두 설치했습니다. 도배는 고급 마감재인 디아망을 사용했고 바닥은 구정마루에 마블러스된 제품을 시공해 타일의 느낌을 살린 강마루로 저희가 마감을 하였습니다. 또 거실은 우물천장을 만들어서 실링팬과의 조화를 고려했고 기존에 없던 중문을 설치해서 현관과의 공간 분리를 또 확실하게 했습니다. 발코니는 확장 공사를 진행해서 보일러 배관을 연장하고 단열에 신경 썼으며 또 실외기실을 따로 만들어서 루바창으로 샤시를 교체했습니다. 주방 발코니는 탄성이 아닌 타일 마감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자, 이제 욕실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욕실은 역시 몬스타일이겠죠? 제가 한번 또 확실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은 집 전체 화이트 톤과는 조금 다르게 반전 매력을 주고 싶어서 600가 포세린 타일의 회색 계열을 선택했습니다. 또 기존에 없던 젠다이와 반조적 파티션을 적용해 실용성을 높였고 모서리는 전부 졸리컷으로 시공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특히 타일 세면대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직접 시공한 것이 아닌 기성품을 사용해서 완벽한 마감을 구현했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기성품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시간과 돈을 줄일 수 있는 타일 세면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또 따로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flat round 제품으로 변경했고 수전과 액세서리는 타일톤과 잘 어울리는 무광 니켈로 맞췄습니다. 슬라이드장과 간접등도 설치해서 실용성과 분위기까지 모두 살렸습니다. 또 환풍기 같은 경우는 요즘에 정말 핫한 힘펠 휴젠트를 사용하여 습기 차단과 공기순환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렇게 욕실 크기는 신축 아파트보다는 좀 다소 작지만 설계에 따라서 이렇게 효율적으로 구성할 수 있다는 점을 한 번 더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역시 욕실 리모델링은 몬스타일과 함께해야 한다는 점 이렇게 또 강조드리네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타일은 줄눈을 최소화하기 위해 800각 타일로 선택을 했는데요. 고객님들마다 취향이 다르시긴 하지만 줄눈이 보이는 것이 싫다고 하셔서 저희가 800각 타일을 추천해드렸습니다. 덕분에 더욱 고급스러운 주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아트월은 한쪽 벽면이 전체 타일로 시공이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800각보다는 더 넓어 보이는 600, 1200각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또 패턴이 과하다 보면 TV 시청 시에 시선이 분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은은한 무늬의 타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현관과 발코니 타일은 전체적인 집톤과 조화를 이루는 600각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현관은 중문과 신발장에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타일은 무난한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주방 발코니는 샤시 밑까지 타일을 시공해 특별한 공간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요즘 발코니 사용은 대부분 수납 공간보다는 다른 의미들로 많이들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놓칠 수 없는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우리 집의 또 다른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곳 현장 정말 많은 타일이 들어갔는데요. 아시죠? 여러분, 타일이 주는 고급스러움은 어떠한 마감재도 따라올 수가 없다는 거. 이렇듯 인테리어 공사에서의 타일은 그만큼 중요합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전체적인 컨셉을 망칠 수가 있기에 타일 선택은 항상 신중히 결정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럼 이곳 도두리마을 대동아파트 현장이 이렇게 깔끔하고 완벽하게 마무리가 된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인테리어 정말 많은 돈을 들여서 새로운 공간에서 또 새롭게 출발하실 고객님들에게 저희 몬스타일과 아이리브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아이리브 매니저님 잘 도와주실 거죠? 자, 여러분 다음 영상은 지난번 영상에 보여드렸던 저희 몬스타일 3호점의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언제든 궁금하신 사항 생기면 편하게 아래 번호로 문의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몬스타일과 함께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이리브 총괄 매니저 갈현이라고 합니다.
매니저님 다 끝났는데요.
뭐가 끝나요 지금? 설명하러 왔는데 지금?
방금 다 끝났는데.
아, 아니요. 설명 들으세요.
가. 안녕. <laughs> 안녕히 가세요. 가요. <laughs> 안녕.
아, 예, 안녕히 계세요.
<laughs>